내 이름은 꼬마 탐정 셜록 황즈. 저로 말할 것 같으면 무분별한 개발과 사람들의 무관심으로 생태계가 파괴되고 있는 요즘, 사라지는 생명체를 지키고 기록하기 위해 홀로 외롭게 싸우고 있는 자연의 파수꾼이랄까? <laughs> 어쨌든 오늘 찾아온 곳은 예산 황새공원. 이곳에서 과연 오늘 새로운 희망을 찾을 수 있을까? 그리고 몇 년째 만나지 못한 그 녀석을 혹시 만날 수 있을까? 여러분도 저와 함께 신비로운 생물 탐험 시작해보시죠. 셜록! 예부터 넓은 농경지와 범람원 습지가 발달되어 최적의 황새 서식지로 평가받고 있는 예산군. 사라져가는 황새를 복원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한 결과 현재 황새공원에는 백십칠 마리의 황새가 둥지를 틀었고 주위에는 다양한 논생물이 서식하는 등 생태계의 보고로 거듭났습니다.
음, 오랜만에 맡아보는 싱그러운 자연의 냄새. 음. 어? 근데 저기서 뭐 하는 거지? 혹시 환경을 오염시키고 있는 거 아니야? 예. 지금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논에 어떤 생물과 식물이 살고 있는지 관찰하는 생태조사를 하는 중이야.
예산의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진행하고 있는 논생물조사 프로그램은 다양한 논생물을 직접 보고 느끼며 논이 가지고 있는 공익적 기능을 깨닫고 생태계의 중요성을 느낄 수 있도록 기획한 살아있는 생태 수업입니다. 수업은 하루 여섯 시간, 논생물 수업과 논식물 수업으로 나눠서 진행하는데요. 생태 전문가 선생님과 황새마을 주민이 일일 선생님으로 활약합니다. 우선 사전교육을 통해 자연보호의 중요성과 채집활동의 주의사항을 알려준 후 황새공원에 조성된 습지와 문혼으로 이동해 직접 곤충을 채집 관찰하게 됩니다. 그리고 채집한 곤충을 토대로 논생물 리스트를 만들고 자연의 의미와 오늘 활동에 대해 토론하며 수업을 마무리합니다.
저는 찾아야 할 친구가 있거든요. 혹시 풍년새우도 여기 살고 있을까요?
음, 풍년새우 살고 있죠. 너네 살고 있는 친구니까 한번 찾아볼까요?
네!
음, 같이 가보죠.
황새공원 인근에서 친환경 농법으로 벼를 재배하면서 자취를 감췄던 논생물들이 다시 서식하기 시작했고, 현재 오십여 종의 다양한 동식물이 이곳에 서식하고 있습니다. 황새공원에 서식하는 대표적인 논생물을 소개해볼까요? 먼저 물 위에서 덤벙거리는 이 녀석은 몸놀림이 장구치는 것 같다고 이름 붙여진 장구애비입니다. 일급수 맑은 물에서 살기로 유명한 엽새우는 몸을 옆으로 누워 꿈틀거리며 움직이는 게 특징이죠. 매끈한 광택이 흐르는 물방개는 길고 힘있는 뒷다리로 멋지게 헤엄치는 하천의 수영선수입니다.
그나저나 여기에 오면 풍년새우를 만날 수 있다고 했는데. 어? 풍년새우다!
어, 어디 어디?
여기!
우와, 대박!
드디어 찾았어!
풍년새우야, 오랜만에 너를 다시 만나게 되어 너무 기쁘고 반가웠어. 우리 앞으로도 자주 만나자. 우리 곁에 다시 돌아온 천연기념물 황새. 황새가 둥지를 틀면서 생태 환경도 되살아났고 다양한 생명체들이 어울려 살아갈 수 있게 됐죠. 생태계의 메카로 떠오른 황새공원에서 우리는 이제 자연과 공존하는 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놀이처럼 논생물을 접하며 교육적인 효과도 누릴 수 있는 논생물조사프로그램. 앞으로도 더욱 활성화되어 많은 사람들이 생태보호의 중요성을 알게 되고 자연과 사람이 함께 살아가는 법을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렇게 논에 많은 생물이 살고 있는지 모르고 너무 신기했어요. 다음에 또 오고 싶어요.
자연보호에 관심이 없었는데 이렇게 친구들이랑 재밌게 노니까 자연보호에 관심이 생기는 것 같아요.
동물원에만 동물이 있는 줄 알았는데 논에도 다른 생명체들이 있어서 놀라웠어요.